모든 것을 내 탓으로 하면 이해됩니다. 이재범 핑크팬더. 살아보면 이해되지 않은 것들이 많습니다. 무엇보다 내가 했던 선택에 대해서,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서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. 나에게 벌어지는 일들도 있습니다. 직접은 아니지만 벌어지는 주변 일들도 있습니다. 어떤 것을 했을 때 벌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. 어떤 것을 하지 않았을 때 벌어지는 일들도 있습니다. 언제나 선택은 내가 할 수 있습니다. 선택하지 않았는데 벌어졌다고 항변도 가능합니다. 그게 꼭 내 의지대로 되는 것은 분명히 아니니 말이죠. 세상을 살아보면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니 말이죠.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것이 마음 편합니다. 모든 것은 내 탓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럴 때 오히려 선명하게 이해되는 것이 많습니다. 남 탓을 하면 도저히 이해되지 않은 것들이 말이죠. 아파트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. 이걸 도저히 납득할 수 없고 이해되지도 않습니다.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만 뒤처졌는지 억울합니다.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고 속으로 외칩니다. 이러면 현재 벌어지는 일이 전혀 이해되지 않습니다. 열심히 일했고 돈을 모았고 시기를 바라보았습니다. 떨어질 때를 기다리기도 했는데 젠장입니다. 이런 건 백말 해봤자 짜증만 오히려 더 납니다. 내가 살아갈 집은 그래도 하나 샀어야 하는구나. 조금은 무리를 하더라도 그때 구입했어야 하는구나. 가격이 오른다고 할 때 고민하지 말고 했어야 하는구나. 내가 그때 그러지 못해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. 이러면 오히려 이해가 됩니다. 이게 더 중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. 향후에도 벌어진다면 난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 겁니다. 내 탓이기에 다시 되풀이되지 않도록 해야 하겠죠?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면 또 잊고 살아갈 겁니다. 잊고 살아가면서 포기하고 외면하게 됩니다. 분명히 또다시 비슷한 상황은 생기고 맙니다. 우리 생각과 달리 자주 반복되는 일이 많거든요. 그때마다 남 탓을 하면 마음은 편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나에게 벌어진 것이 내 탓은 아니니 말이죠. 대신에 도저히 이해는 되지 않을 겁니다. 차라리 내 탓이라고 하면 모든 것이 이해가 됩니다. 스스로 자신의 선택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될 테니 말이죠. 오늘도 저는 내 탓을 하며 반복하지 않으려 합니다. 삶에 지친 당신에게 마음의 처방전을 드립니다. 천천히 가도 괜찮아.